이념이란 참 무섭습니다. 공산주의가 러시아 제국을 붕괴시키며 득세함으로 세계는 자유세계와 공산주의로 분열되었습니다.
그리고 냉전 시대가 시작되면서 한때 소련과 미국의 대립은 삼 차 세계대전 위기까지 몰린 바 있습니다. 소련이 해체되면서 소련 연방에 속하였던 동구권의 많은 나라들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거듭났고 유럽의 대부분 국가들이 연합하여 이유를 결성하고 이들 국가들이 나토라는 조직으로 하나가 되어 지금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공동의 적으로 보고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서 나토는 러시아를 향한 전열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북한은 최악의 공산 독재 국가로 김정은 한 사람의 나라가 되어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들은 김정은의 꼭두각시로 살아가는 참담한 세상이 되어 북한을 탈출하여 대한민국으로 온 탈북자들이 무려 삼만 사천여 명이나 됩니다. 그들이 탈북 후 북한의 참담한 실상을 폭로하여 왔음에도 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자가 되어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주사파와 종북주의자 또는 친북자들은 민주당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한 온갖 수단을 동원하여 윤 대통령과 정부를 괴롭히고 이제는 대통령 탄핵까지 주장하거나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남북통일 포기와 남한은 싸워야 할 적이라고 선언하자 임종석은 이에 동조 통일하지 맙시다라고 공공연하게 주장합니다.
Another day, Paul and Silas were on their way to a place of prayer. They were met by a female slave who had a spirit in her that could predict the future. She earned a lot of money for her owners by fortune-telling. She followed us and shouted at us. This was disrupting, and so Paul ordered the spirit out of her.
At around midnight, these two very positive prisoners named Paul and Silas were praying and singing hymns to God. The rest of us were listening to them. Suddenly there was a violent earthquake and the prison shook. All the prison doors flew open and everyone's chains came loose. The jailer woke up, saw all the doors open, and drew his sword to kill himself. He thought all the prisoners had escaped. But Paul assured him and shouted that he should not harm himself. The jailer called for lights, rushed in and lay in front of them, trembling. The jailer accepted Jesus Christ, and his whole family was baptized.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에 고린도 교회 내에 바울파, 바나바파, 게바파, 그리스도파로 나누어져 분쟁이 일어나자 바울이 말합니다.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침례를 받았느냐라고 책망하면서 자신을 고린도에 보내신 목적은 오직 복음의 주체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당하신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앞에서 보신 영상과 같이 바울은 주 예수의 일꾼으로 환난 속에서도 감사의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충성된 일꾼이었으며 끝내 참수로 순교당하기까지 예수만을 위한 사역을 마쳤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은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들은 오직 예수 안에 거하는 예수파가 되어야 합니다. 광화문에서는 매주 윤 대통령을 지키려는 보수 우파 시민들이 운집하여 시위를 합니다. 그런데 일부 시민들 또는 일부 언론에서는 주말마다 집회가 계속되어 시민들을 불편하게 한다는 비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형제 자매 여러분, 광화문 보수 시민들이 나라와 대통령을 지키려고 수고와 헌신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잠시 돌아다녀야 하는 불편함만 느껴진다면 당신들은 제이의 박근혜 탄핵이 일어나도 좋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문재인보다 더 충북주의자인 이재명은 나라를 뒤엎으려고 합니다.
왕복 팔 차선 도로에 집회 인파가 빼곡하게 모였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탄 차가 검찰 청사에 도착하자 파란색 풍선을 든 지지자들이 이 대표의 이름을 연호합니다. 반대 단체 회원도 목소리를 높입니다.
이재명 구속 가자! 가자! 우리가 검사다!
이 대표 소환에 맞춰 지지 반대 세력 약 이천 명이 서울중앙지검에 모여 집회를 열었습니다. 지지자 측은 이 대표가 들어간 뒤에도 검찰 규탄이 적힌 팻말을 들고 무죄를 주장했고 반대 단체는 구속을 외치며 맞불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구호 한번 좀 가겠습니다. 이재명이!
이재명 하나 때문에 나라가 반쪽나고 있습니다. 그의 좌파 지지자들은 이재명의 범죄 사실은 아랑곳하지 않고 이재명 수사에 대하여 검찰 독재라고 시위를 합니다.
반대로 우파 보수 시민들은 이재명을 구속하라고 시위를 합니다. 범죄 여부의 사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좌파냐 우파냐에 따라 지지하고 반대하는 이념의 싸움장입니다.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들은 국민과 나라를 위한 국회의원의 의무를 저버린 채 이재명 방탄을 위한 온갖 술수에 몰두합니다. 나라의 안보와 국민의 생활 문제는 이미 걷어치운 지 오래되었습니다. 대통령을 탄핵하여 나라를 뒤집어 엎으려고 작정을 하였습니다. 김정은이 공공연하게 미사일을 쏘아대고 전쟁을 불사한다는 엄포를 계속하고 있음에도 김정은의 하수인이 되어버린 임종석 같은 좌파 진영에 속한 사람들은 북한의 지령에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초등학교부터 반공교육이 있었고 간첩 신고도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국정원의 간첩 수사를 금지시켜 간첩을 잡지 못하고 있으니 최재형 같은 간첩들이 활개치며 나라를 혼란케 합니다. 오죽하면 검사 출신 고용주 변호사가 북한 이주법을 발의하여 대한민국에 살면서 북한을 추종하지 못하도록 북한으로 보내주자고 주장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살아도 죽어도 주의 것이므로 오직 예수파가 되어 나라를 위해 헌신하십시다. 예, 아멘, 할렐루야.